속보 미국의 충격적인 성명 일본, 대만 싫어, 반도체 한국에 공급하겠다. 미국, 한국에 백지수표 내밀었다. 미 의회 오백이십억 달러 승인 한국 직행. 일본은 질투에 빠져 절망한다. 미국이 반도체 공급과 관련해 한국이 해야 할 일이 많이 있다며 경제 분야 대중국 견제에 한국 정부의 동참을 촉구했다. 십칠일 서울 도렴동 외교부 청사에서 열린 제육 차 한미 고위급 경제협의회의 미국 측 수석대표인 호세 페르난데스 국무부 경제성장, 에너지, 환경 담당 차관은 모두 발언에서 코로나 십구로 비롯된 반도체 부족 현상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의 필수 파트너인 한국을 조명하게 됐다며 이같이 밝혔다. 페르난데스 차관은 우리는 한국이 세계 경제에 제공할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많다고 굳게 믿고 있다며 한국은 세계적 수준의 기술 전문 지식, 높은 수준의 투명한 투자 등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협력은 한국이 교류하고 있는 파트너들에게 엄청난 가치를 가져다 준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는 이는 미국인들에 대한 실질적인 이익을 포함한다. 우리 정부는 노동자 계급 미국인들의 요구와 열망에 우리 외교 정책을 연결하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다며 쌍방 무역과 투자 촉진은 양측의 노동자와 지역사회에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규정했다. 페르난데스 차관은 오늘 공급망, 과학기술, 여성 역량 강화, 인프라, 건강, 기후 변화와 에너지, 지역 발전, 협력, 디지털 경제 등 적어도 일곱 가지 분야에 대해 토론하게 될 것이라며 글로벌 공급망에서 한국의 역할을 기대했다. 미국은 트럼프 정부에서 바이든 정부로 정권이 교체된 이후에도 정치, 경제적인 측면에서 대 중국 견제에 열을 올리고 있다. 이번 협의회에서 페르난데스 차관이 한국의 역할을 기대한다고 밝힌 것 역시 이 같은 맥락의 연장선으로 풀이된다. 페르난데스 차관이 모두 발언을 통해 공급망에 대한 논의를 하겠다고 밝힌 만큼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시월 동아시아 정상회의에서 처음 제시했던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에 대한 동참을 촉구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에 대해 이날 회담의 한국 측 대표인 최종문 외교부 이 차관은 모두 발언에서 안보와 지정학적 문제를 과학 문제로부터 분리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며 일정 부분 동조하는 듯한 뉘앙스를 보였다. 미국 측이 강조한 공급망과 관련 이날 협의회 이후 기자들과 만난 외교부 당국자는 반도체 공급의 안정성을 강조했다며.
한국 기업의 역할에 대해 재확인하고 기업들이 미국에 보다 많이 투자하길 원하는 측면도 재확인했다고 볼 수 있다고 진단했다. 그는 특히 민간 기업의 관여가 공급망 협력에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확인했다고 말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의 미국 현지 투자 및 미국과 협조 관계를 강조했다는 점을 우회적으로 전했다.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에 대해 이 당국자는 이미 참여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협의회에서 의제에 구체적으로 포함되지는 않았다면서도 내부적으로 검토 중인데 양자 차원에서의 협력뿐만 아니라 지역 차원에서의 협력 제안은 개방적이고 포용적이어야 한다는 원칙 하에서 적극 참여할 것이라고 말해 중국과 같은 특정국을 견제하기 위한 방식에는 동참하기 어렵다는 뜻을 간접적으로 드러냈다. 그는 사실 미국도 아직 구체적으로 전달한 부분은 없고 저희도 조금 더 검토가 필요한 사항이다라며 미국으로부터 구체적 아이디어를 더 들어야 하는 시점이라고 덧붙였다. 이번 협의회에서 중국과 관련해 논의된 사항이 있냐는 질문에 이 당국자는 없다. 양국 간 협력이 강조됐다라며 회의의 주요 목적이 양국 및 민관 간의 포괄적이고 다양하고 심도 있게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을 점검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를 할 여지는 없었다고 답했다. 페르난데스 차관은 전날인 십육 일 윤태식 기획재정부 국제경제관리관, 박진규 산업통상자원부 일 차관 등과 만나 인프라 투자 및 공급망에 대한 의견을 나눴다. 이날 협의회 이후 오후에는 인프라, 배터리, 전자 등 분야의 인사들과 만남을 가진 뒤 이박 삼일간 방한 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이다. 이. 한미 반도체 공급 협력 위한 friend shoring 계속돼야. 코로나 십구 대유행으로 지구촌이 국경을 걸어 잠그는 데다 첨예하게 대립하는 미중 기술 패권 전쟁 속에서 한국 기업들의 경영 환경은 갈수록 척박해지고 있다. 핵심 산업의 세계 공급망 확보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다. 최근 삼성전자를 비롯해 한국 기업들은 미국 투자를 확대하며 대응하고 있다. 동시에 중국에서의 안정적인 사업도 고민하고 있다. 미국 내 대표적인 중국 통인 찰스 프리먼 상공회의소 선임부회장은 매일경제와 인터뷰에서 서울과 워싱턴이 국가 경제안보를 같은 렌즈로 바라보고 있다며 반도체 공급 협력을 위한 friend shoring, 즉 동맹 기반 글로벌 생산망 구축을 강조했다. 그는 미국 상원에서 동아시아 경제와 무역을 담당하는 입법 고문을 거쳐 이천이에서 이천오 년 미 무역대표부 중국 담당 차관보를 지냈다.
당시 중국 무역협상 미국 측 수석대표를 맡아 중국, 대만, 홍콩, 마카오, 몽골 등에 대한 전반적인 무역 정책을 수립했다. 다음은 일문일답. 이천이십이 년 한미 간 기대되는 산업협력 분야는? 우리는 최근 몇 년 동안 미국과 한국 기업 사이에서 증가하는 동반 관계에 고무돼 있다. 새해에도 전기차와 배터리, 생명과학, 저탄소 에너지와 인프라스트럭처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세계 공급망을 강화하는 쪽으로 한미 협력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된다. 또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수소, 태양, 풍력 분야에서 한미 간의 잠재적인 협력 기회가 있다고 본다. 세계 공급망 부족 사태 원인은 코로나 십구 대유행과 맞물린 경기 불황은 반도체, 자동차, 철강, 목재, 일부 식품과 같은 광범위한 제품 부족을 초래했다. 그 원인을 살펴보면 우선 급격히 치솟은 소비자 수요 증가 때문이다. 미국 정부가 팬데믹에 대응하려고 수조 달러를 경제에 쏟아부었고 소매 판매와 수입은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다. 수요 급증은 생산량 증가 속도를 넘어섰다. 둘째, 동남아시아에서의 코로나 십구 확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아세안 국가들에서 부품을 조달하는 북미 자동차 업종은 수시로 공장을 멈춰야 했다. 또한 미국 수입품 중 사십 퍼센트를 처리하는 미 서부 항구가 극심한 정체를 빚었다. 이러한 혼잡은 자동화와 인프라 문제, 부담스러운 노조 계약, 제한된 업무 시간과도 맞물려 있다. 미국 내 심각한 노동력 부족도 큰 요인이다.